돈키호테가 왜 돈키호테냐 그러면은 자기가 갑자기 중세의 기사라고 착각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럼 기사가 뭐냐? 사랑, 자기가 기사로서 해야 되는 의무, 기사로서 지켜야 되는 명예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 왕에 충성하기 위해서 모든 거를, 목숨을 포함해서 모든 거를 초개같이 버릴 수 있는 것이 그게 기사입니다. 그런데 세르반테스는 뭐라 그런 겁니까? 그게 시대착오적인 거라는 거죠. 기사도 정신, 바보 같은 소리 좀 하지 말아라. 왜? 이런 정신 때문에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거죠. 무슨 성배를 찾으러 가고 왜 남의 나라를 그것 때문에 쳐들어가고 그게 뭐를 지키려고 하는 거냐? 당신 먹고 살고 가족 먹여 살릴 생각이나 하지 자꾸 무슨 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슨 나의 명예를 위해서 나가서 싸우고 죽이고 그런 짓 좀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interest, 나의 이기적인 것만 챙겨라. Self interest를 챙겨야지 평화가 온다.